자, 이제 오늘 영상은 이번에 신규 패치로 저주받은 엘드란도가 준제한에서 무제한, 그 다음에 콩키스타도르가 제한에서 준제한으로 풀렸습니다. 그래서 한 장 쓸 수 있었던 콩키스타도르를 이번 패치로 두 장을 쓸 수 있는 엄청난 패치, 엘드리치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콩키 무제한 줘도 됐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은 이번에 준제한에서 무제한으로 풀린 엘드란도 발동, 그 다음에 엘드란도의 효과 발동.
앞으로.
일단은 이거 가디언을 들고 오자. 이거 덱 순환을 좀 시켜야 되거든, 이거 홈패가. 요렇게 뒤집고 턴 넘길게요. 좋아. 리부트 맞으면 억하냐고? 져야지 뭐. 아, 상검이야? 상검은 레드 리부트 절대 안 써. 걱정 니은. 바로 그냥 스드. 감사합니다. 저 용현은 통고로 막을게요. 아, 재밌다. 이게 엘드리치지. 무효. 써봐. 무효. 이게 엘드지. 아, 재밌다, 엘드. 감사합니다. 이게 엘드지. 안됩니다. 공격하려고 할 때 나와라 수호자. 가디언 등장. 감사합니다. 증지 던지던가. 한 장 들어줄게. 일단은 가디언으로 방어. 아니, 뭔 탑드로 핵이시여. 핵인 나와도 근데 괜찮아요. 수습은 돼요 이제. 핵인 나와도 수습은 됩니다. 이미 막을 만한 건 다 막아가지고. 저거 암전이겠다. 느낌이 그냥 딱 암전이야. 님들도 그렇게 느껴지죠? 일단 드로우. 꼰기. 일단 이거는 엘드란도를 먼저 써줍시다. 포형일 수도 있겠다. 엘드 어떤 3트. 미안한 말인데 늘 먹던 맛이에요. 그냥 <laughs> 님들이 생각하던 엘드에서 좀 더 세진 느낌? 아니 근데 유토를 쓰네. 아니, 효과 발동. 여기서 바로 이제 카드 덤핑까지. 내가 보기에는 이거 엘드리치 보내는 게 맞아요. 엘드 보내고 그 다음에 엘드의 효과 발동. 아니 근데 그냥 가디언 버립시다 님들. 이거 뭐 굳이 군웅을 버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멍멍이 먹을게요. 김 멍멍 먹어주고. 아, 지명자네. 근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그냥 채팅창에 김멍멍씨가 보이길래. 아, 일단 좋습니다. 지명자 당했고. 좋아 좋아. 아, 근데 저는 고민했거든요? 와케로 3장에 콩키 2장 쓸까 아니면 와케로 둘, 콩키 둘, 가디언 1장 고민해봤는데, 아, 근데 님들 내가 이게 가디언을 써보면 생각보다 가디언이 좋은 상황들이 있어요. 이게 좀 설명하기 힘든 순간이 있어. 좋아.
이것도 뒤집어주고. 저는 넣겠습니다. 나가! 이겼다. 좋아 좋아. 천옥의 왕으로 서치가 돼서 아, 거의 이겼어요 님들. 항아리로 스드만 찾으면 돼요. 그러면 이깁니다. 내놔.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아, 이 정도면 좋지. 천옥 잡혔으면 괜찮지. 그 다음에 이거 항아리도 같이 뒤집을게요. 이유 있음. 방향제를 같이 뒤집기 때문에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뒤집어 둘게요 님들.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chain on으로 바꾸고 바로 turn end. 좋아. 아, 인포메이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효과 발동. 천옥의 왕은 굳이 지금 쓰지 맙시다. 이게 천옥의 왕을 지금 소환해봐야 카드 서치가 안 돼요 님들. 그냥 안 쓰는 게 맞아요. 아, 참기야? 참기면 이게 좋겠다. <laughs> 참기면 이게 좋겠다. 일단은 소환해봐. <laughs> 일단 뭐 좋습니다. 바로 limiter. 잘 참기. 근데 님들 여기서 선택지가 있어요. 덜 맞고 싶으면 천옥 소환하는 거거든요. 근데 나는 천옥 소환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이제 항아리 들고 와봐야 한 장 들어오거든? 그냥 소환할게요 천옥 님들. 아니, 해피 깃털도 어차피 지금 바로 못 쓰니까 일단 천옥 발동. 좋아. 이제 상대방 뭐 하냐고? 아니 뭐 지살길 찾아야지 뭐. <laughs> 아, 항아리 이거 내가 마봉양 쓰니까 세트를 해야지. 이거 항아리가 패에 두 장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제 나도 방향제 영향을 받으니까 미리 뒤집어두면 내 턴 오자마자 쓰면 딱 좋잖아. 좋아요. 일단 천옥 소환. 아, 스프라이트가 와도 이건 못 뚫는다고. 초계승. 좋아. 근데 어차피 초계승 묘지에 있는 거 부활시키는 거 아니야? 묘지에 카드가 없잖아 근데. 일단 뭐 좋습니다. 여기서 좀 엘드리, 아! 이게 게임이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 항아리 써서 이제 원본 엘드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 레드 리부트 마렵네 라고. 레드 리부트 써도 이미 있는 함정을 못 막아. 레리도 신의 심판으로 막으면 돼. 그리고 아, 우라라. 아, 이건 오케이 인정. 뭐 천천히 음미하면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 스드 뒤집. 일단 배틀 먼저 넘어가고. 아, 근데 이거 좀 엘드 카드가 좀 나와야 되는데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는 서큘러 잡는 게 맞죠?
아니, 좋아요, 좋아요. 간단하게 이겼네. 바로 그냥 상대가 항복하고 도망가 버린다.
기력 보충하라고 소고기 사줬잖아. 뭘 바라는데 장어 같은 거라도 사줘야 해. 어차피 먹어도 힘쓸 데 없잖아.
그럼 하루에 3번에서 하루에 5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1,000원 고맙습니다. ZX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특수소환. 초융합 그냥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써요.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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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넘길게요. 좋아. 아, 일단은 콘키스타도르가 준제한이 돼서 그런지 패야 상당히 잘 잡힙니다. 아, 뭐야 이건. 아, <laughs> 뭐죠 이거? 갑자기 이머전시 콜이 나왔습니다.
아래만 있을 건데 스태미나 포션 왜 먹음?
어허, 스태미나 포션 그래도 백수도 필요합니다. 네, 일단은 넘깁시다. 좋아 좋아. Summon limiter 키고 뭐 이러쿵저러쿵 하면 끝납니다. 에어맨. 좋아. 서치하세요. 히어로 몬스터 패에 넣으세요. 절대 안 된다.
매일 밤마다 백설한테 스태미너 샌다고 키키으.
파리스. 어허, 매너 도네이션 부탁합니다. 1,000원 고맙습니다. 난 돈이 없다님. 어허. 야, 화리스 효과 발동. 가짜뉴스 멈춰주세요. 화리스가 특소잖아. 지금, 이거 콩키가 준제한데도 그냥 센데? <laughs> 아니 뭐 콩키 쓰기 전에 애들이 다 이겨버리잖아 이거. 특소에 이제 끝이야 전개 너. 할 거 있어? 예, 나가. <laughs> 아니 이거 뭐 내가 뭐 시험할 것도 없어. 그냥 뭐 콩키 두 장이 당연히 좋겠지. 근데 아니 뭐 <laughs> 그냥 세요. 예, 뭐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세요.